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이다. 집에 돌아가니까 체했다. 최근에 먹는 게 줄어들고 국이랑 밥밖에 잘 먹지 않는 생활을 하다 보니 갑작스럽게 튀긴 음식, 특히나 집에 돌아와서 헤비한 거를 먹으니까 속이 다 얹혀버렸다. 하, 요즘은 집에 올 때마다 아픈 것 같다. 거꾸로 평소에 연수원에서 계속해서 몸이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. 매일매일 루틴으로 돌아가는 만큼 하루 정도는 연수원에서 긴장을 풀 수 있는 날을 정해야겠다. 집에 돌아올 때마다 아프면은 주말이 너무나도 아깝다. 이거는 나의 몸 관리를 잘해야 한다는 신호이기도 하다.